축복합니다. 우리 권사님 간증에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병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또 기도할 때 하나님이 회복도 시켜 주셨지만 아직도 약을 먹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그 믿음을 지켜나가고 있는데, 약점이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되고 아픔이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기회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여러분의 믿음은 여전히 이 자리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창세기 1장을 보면 성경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며 흑암이 깊음 중에 있더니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하나님이 이 땅에 창조의 역사를 시작하기 전에 만들어진 이 땅, 그 땅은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 속에 있었다. 이 말을 하나로 묶고 보면 아무런 희망도 소망도 그 어떤 생명도 물 한 방울도 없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 묻혀있는 절망의 땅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절망의 땅을 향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빛이 있으라 하셨더니 이 절망의 땅에 희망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물 없는 이 땅에 물이 생겨나고 어둠이 물러가고 하늘에는 새가 날고 땅에는 꽃이 피고 나무가 있고 물속에는 물고기가 생겨나게 되고 들판에는 짐승들이 뛰어다니게 되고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들을 창조하시되 에덴 동산에 두어서 벌거벗어도 살아가는데 전혀 지장 없도록 하나님이 인간들에게 은혜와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있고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아멘으로 받아들여지게 될 때에 우리 속에 있는 공허함도 흑암도 그 어떤 어둠의 권세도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가 그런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만약 이 말씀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는다면 이 말씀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의 주인공이신 권세와 능력을 가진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내 안에 그대로 영접하는 사람, 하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말씀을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 있어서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떠나가며 이 아름다운 세상이 만들어진 것처럼 우리의 삶도 아름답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복에 관한 말씀 두 번째입니다. 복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바라크입니다. 이 바라크를 우리말로 번역하면 무릎을 꿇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무릎을 꿇다. 우리 인생이 살아가다 보면은 무릎 꿇어야 될 일이 참 많습니다. 내가 극복할 수 없는 어려움이 올 때 그 어려움 앞에 무릎을 꿇는다는 건 포기한다는 뜻이에요. 낙심이 찾아옵니다. 내가 어쩔 수 없는 시련과 역경들이 우리를 짓누르며 우리를 그 앞에 무릎 꿇게 합니다. 때로는 돈이 우리를 무릎 꿇게 하고, 권력이 무릎 꿇게 하고, 질병이 무릎 꿇게 하고, 인생의 많은 문제들이 우리를 무릎 꿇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그런 것들 앞에 무릎 꿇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일으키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진 한 장 보실까요? 예, 이게 무슨 나무 같아요? 여러분들은 본 적도 없고 저도 본 적이 없습니다. 이거보다 더 회개망측한 사진이 있는데 이 사진이에요. 이게 나무입니다. 나무인데 이 나무가 어디에 있는 나무냐면 로키 산맥에 있는 나무인데 해발 3000m에 가면 이 나무가 있다고 해요. 왜 나무가 저렇게 생겼냐면 수목, 나무도 풀도 자랄 수 없는 마지노선이 3000m, 해발 3000 고지인데 그 끝자락에서 유일하게 생존하는 나무가 이런 나무들이라고 해요. 근데 이 로키 산맥 3000m 지점에서 워낙 센 바람이 불어대니까 나무가 위로 클 수 없고 나무가 바람이 부는 방향대로 엎드러져서 이렇게 나무가 커가는데요. 이 나무의 이름을 무릎나무라고 합니다. 무릎나무. 왜? 무릎 꿇은 형상으로 크고 있다 그래서 무릎나무. 볼품 없습니다. 저거 건축 자재로도 못 씁니다. 땔감으로 쓰기에도 참 희한하게 생겨먹었죠. 그런데 이 무릎나무로 만드는 바이올린이 세계 명품이라고 합니다. 최고의 공명 현상을 나타내서 가장 아름다운 음을 만들어내고 가장 명품 악기를 만드는 재료로 이 나무만이 그런 소리를 낼 수 있다는 거죠. 나무의 이름도 참 잘 지은 것 같아요. 무릎나무.
우리 인생에도 시련 풍파가 몰아칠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명품 인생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나무가 모진 비바람, 해필이면 왜 거기에 씨앗이 떨어져서 거기서 자라납니까? 그런데 그 열악한 조건 속에서 나무가 살아나려고 몸부림을 치다 보니까 조건이 좋은 나무에서 자라난 나무는 나무가 물렁물렁해서요 좋은 재질로 쓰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똑같은 나무지만 해발 3000m 고지에서 자라나는 나무는 생존력, 버티려고 하는 그 힘 때문에 단단하게 다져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치가 올라가는 겁니다. 성도의 믿음의 가치가 언제 올라가느냐면 시련과 역경의 바람이 인생에 몰아칠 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하나님은 그를 명품 인생으로 세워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서 2장입니다. 46절 말씀을 보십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다니엘은 15살 나이에 나라가 망했어요. 15살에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는데 이 다니엘을 가만히 보니까 귀족 출신입니다. 똑똑합니다. 그래서 궁궐에다 데려다 놓고 느부갓네살 왕이 망한 나라의 아이지만 쓸만하니까 궁궐에 데려다가 3년 동안 바벨론의 문화를 가리킵니다. 쓸만한 가치가 있으면 궁궐에 두는 것이고 3년 동안 가르치고 테스트를 해서 별로 쓸만한 가치가 없다 그러면 내보내는 겁니다. 들에 나가서 노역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친구들이 궁궐 안에 들어갔는데 온갖 산의 진미를 주는데 가만히 보니까 먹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벨론의 우상들에게 엎드려 절하고 제사 지낸 음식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이때 다니엘과 친구들이 우리가 살기 위해서 이것을 먹을 수 없다. 우리나라가 망한 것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지 않아서 망했는데 우리가 여기 와서 이것들을 먹을 수는 없다. 거절합니다. 그리고 신앙의 정조를 지켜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3년 동안 신앙의 정조를 지키고 3년이 지나서 이들을 테스트를 합니다. 과연 쓸만한 인재인가 아닌가 테스트를 하고 왕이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왕 앞에 나간 사람들은 다니엘과 친구들뿐만 아니라 바벨론의 비슷한 또래의 아이들도 3년 동안 훈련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왕 앞에 불려가서 왕이 묻는 질문에 대답을 하는데 바벨론의 아이들과 다니엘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느부갓네살 앞에 무릎을 꿇는 바벨론의 아이들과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다니엘과 친구들을 테스트를 하는데, 다니엘과 친구들이 왕 앞에 무릎 꿇는 자보다 10배나 뛰어나더라. 하나님이 유익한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유익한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사탄도 능력이 있습니다. 무슨 능력이 있냐면 파괴하는 능력이 있어요. 망하게 하는 능력이 있어요. 우리 인생을 파괴하는 능력이 사단에게 있고, 우리의 가정을 파괴하는 능력이 있고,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능력이 사탄에게 있습니다. 하나님도 능력이 있는데요, 하나님은 유익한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그러므로 세상 앞에 무릎 꿇을 때는 공중권세 잡은 자 사탄이 우리를 파괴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익한 능력을 부어주시는데 바로 다니엘과 같은 유익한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이 다니엘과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믿음을 지켰더니 유익한 능력을 주셨는데 어떤 능력을 줬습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어느 날 꿈을 꿨어요. 제가 어제 교회에서 자는데요, 오늘 아침에 꿈을 꿨는데 꿈을 꾸고 나서 너무 기분 좋은 거 있죠. 꿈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어떤 분이 저와 같은 목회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난 그런 꿈은 처음 꿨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앞으로 될 일을 예언을 해주는데 제 차례가 됐습니다. 긴장이 되는 거예요. 과연 나를 향해서는 어떤 예언을 할까? 제 차례가 됐는데 그분이 저를 놓고 예언을 하는데 그래요. 하나님이 2,000명의 영혼을 맡길 것이다. 할렐루야. 믿거나 말거나. 그런데 저는요, 그 꿈을 꾸고 나서 이게 꿈으로만 끝나지 않기 위해서는 노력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과 제가 함께 노력하면 그런 일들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딘가 영혼 맡길 자를 찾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날 상하고 찢기고 상처 입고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나를 좀 맡겨야겠는데 그 맡길 곳을 찾고 계시는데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건 목사 혼자 이루는 게 아니고 여러분과 제가 하나가 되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유익한 능력을 부어주시면, 할렐루야, 유익한 능력을 부어주시면 얼마든지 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유익한 능력을 부어주셨어. 그랬더니 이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는데 너무 두려워 밥도 못 먹어요. 잠도 잘 수가 없어요. 바벨론 궁궐 안에 있는 보좌관들, 박사와 술객들을 불러다가 묻습니다. 얘들아, 내가 꿈을 꿨는데 너무 두려워서 밥도 먹을 수 없고 잠을 잘 수 없다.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를 맞추고 꿈을 해몽해줘라. 말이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무슨 꿈을 꿨는지를 얘기를 해줘야 해몽을 해주지. 그런데 느부갓네살은 무슨 꿈을 꿨는지도 말해주지 않고 해몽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왕의 보좌관들이 뭐라 그러냐면, 왕이여, 이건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왕이 무슨 꿈을 꿨는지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 말에 느부갓네살이 화가 났어요. 이럴 때 너희들을 써먹으려고 궁궐 안에 데려다가 먹이고 입히고 돈을 줬는데 내가 필요할 때 내가 필요한 걸 너희들이 내놓지 못한다면 너희는 내 옆에 있을 가치가 없다. 시위대장 아리오가 이것들을 싹 끌어다가 내일 해가 뜨면 다 죽여버려라. 다니엘도 그런 목적으로 궁궐 안에서 훈련을 받은 거예요. 아리옥이 다니엘을 찾아왔습니다. 왕이 여차저차해서 다 죽이라고 하더라. 그때 다니엘이 뭐라 그럽니까? 내일 아침에 내가 왕에게 무슨 꿈을 꿨으며 꿈의 내용이 뭔지를 말해줄 테니 내일 아침에 나를 왕에게 데려달라. 오늘 밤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할 테니 오늘 밤 하루만 여유를 달라. 그리고 다니엘과 친구들이 그날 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유익한 능력을 주셨어요. 왕이 무슨 꿈을 꿨는지를 가르쳐 주시고 꿈의 내용이 뭔지를 해석해 주셨어요. 날이 샜습니다. 왕 앞에 간 다니엘이, 왕이여, 어젯밤에 당신은 금신상을 받고 그 금신상이 돌멩이 하나가 날라와서 발가락을 쳤는데 가루가 돼서 없어지는 꿈을 봤습니다. 그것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왕이 입이 쩍 벌어져요. 아무한테도 말한 적이 없거든요. 해석을 해주겠습니다. 인간이 세운 것은 다 가루가 돼서 없어집니다. 돌멩이 하나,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만 영원합니다. 바벨론도 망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왕이여, 당신도 하나님을 믿으시오. 이거 어떻게 보면 저주 아닙니까? 꿈을 그렇게 해석을 해줬어요. 예배 마치고 집에 돌아가셔서 다니엘서를 읽어보세요.
그런데 보세요. 느부갓네살 왕의 꿈이 너 망한다, 네 나라가 망한다는 꿈이라고 해몽을 해줬는데 왕이 그 앞에 무릎을 꿇어 엎드립니다. 다니엘에게 향품과 금은 보화를 줍니다. 그 다음 절에 뭐라고 합니까? 47절 시작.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 위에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하나님이 최고의 신이라는 거예요. 이 땅의 모든 신들이 하나님을 쫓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진짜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는 하나님을 높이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도 높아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나도 아니어야 돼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것은 나도 인정해야 돼요. 이게 예배자입니다. 다니엘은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 다음 절 보세요. 48절 시작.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다니엘을 높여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높여주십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인생을 명품 인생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걸작품의 인생을 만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돈이 없어도 괜찮아요. 내가 힘이 없고 권력이 없고 능력이 없어도 괜찮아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붙들어 이렇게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복이 뭐냐면 무릎 꿇는 게 복이에요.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게 복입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유익한 능력을 부어주셔요. 사탄이 주는 능력은 망하는 능력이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은 유익한 능력이요, 우리를 살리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2월이 시작됐습니다. 복은 다른 거 아니에요. 경제가 잘 되는 것도 복입니다. 몸이 건강한 거 복이에요. 자손이 잘 되는 거 복이에요. 내가 꿈꾸고 소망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것도 복입니다. 진정한 복은 영혼이 잘 되는 거예요. 그 영혼이 잘 되고 육신의 삶이 잘 되는 게 진정한 복이라는 거예요. 이 복은 누구에게 옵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이에게 유익한 능력을 부어주심으로 우리에게 이러한 복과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로키 산맥에 그 무릎 꿇는 나무가 명품 악기를 만들어내듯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명품 인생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